안녕하세요, 김경혁입니다. 지난번 강릉 수송기 추락 사건 아, 관련해서 그날 마지막 오후 수색에 엔진과 같은 형태의 구조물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촬영팀들이 들어가서 어, 일 차적인 그 촬영을 해서 미국 측에 자료를 전달하여 관련돼 있는 엔진 부분이 맞다라고 한다면 어, 세부적인 이 차 수색을 추후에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채널에서 보도가 나갈 계획인데, 오늘 보도가 나간 이후에 저희 유튜브 영상은 그날 이틀간 촬영했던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차적인 수색이 전개가 된다고 하면 그때 또한 촬영을 세밀하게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육이오 당시 추락한 미군 수송기로 추정되는 잔해가 강릉 앞바다에서 발견됐습니다. 미국의 민간 보훈단체와 케이비에스 수중 취재팀이 함께 찾아낸 겁니다. 이 잔해가 수송기로 확인되면 한미 양국 정부가 함께 첫 수중 유해 발굴에 나서게 됩니다. 수색 현장에 함께한 조혜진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한국전쟁 중 병력 이동과 물자 보급 임무를 수행한 미군 수송기. 천구백오십이 년 십일월 임무에 나선 씨 사십육 디 커맨더 한 대가 비행을 시작한 직후 오른쪽 엔진 이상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열여덟 명을 태운 미군 수송기는 활주로를 떠나자마자 이곳 강릉 앞바다에 추락했습니다. 삼 년 전 한미 양국의 공동조사가 있었지만 성과가 없었는데 최근 미국의 한 민간 보훈단체가 사고 기록을 입수해 자체 조사에 나섰습니다.
According to all the documentation and records, crashed in very shallow water. So our hope was to locate the crash site.
케이비에스 수중 취재팀이 민간 수색팀과 함께 육지와 가까운 반경 육백 미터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최첨단 수중 촬영 로봇 일명 알오브이가 수중 음파와 영상으로 금속 물체를 탐지하면 취재팀이 내려가 육안으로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수색 이틀째.
형체상으로는 엔진 느낌이 좀 나고 있습니다. 실린더 종류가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수중 촬영 장비를 들고 수심 십 미터 물체를 확인해보니 성인 남성 크기의 잔해물이었습니다. 한미 양국 전문가들의 일 차 분석 결과 외형상으론 사고 기종 수송기 엔진과 매우 유사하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둥그렇게 해서 앞열과 뒷열을 붙인 형태의 엔진 타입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어, 발견된 그 사진을 보면은 어, 엔진 추전 잔해로 보이고.
당시 실종자만 아홉 명, 그중에는 한국군 한 명도 있었습니다. 이번에 발견된 엔진이 사고기 부품으로 판정되면 한미 양국 국방부는 최초로 합동 수중 유해 발굴에 나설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혜진입니다.